Angel wings in the sky tonight. I'm sitting on a rock and watching heron fly. Feet in the water, alpha way. It has been such a beautiful day. A beautiful day.
십 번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Beautiful day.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요 사람이 르네상스 전성기 때 화가들이고 삼 대 거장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십 번 방에서는 아, 요 삼 대 거장이 뽑히지 않은 것이 유감일 정도로 그림을 잘 그렸던 이탈리아 베네치아 출신의 화가가 있거든요. 티치아노. 예, 티치아노가 베네치아 도, 도제라고 하는데, 어, 베네치아의 우두머리, 당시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나라죠. 베네치아 공화국 도제 표현한 그림이에요. 초상화를 참 잘 그렸습니다. 티치아노에게 초상화 그려달라고 각 나라의 왕들이 많은 부탁을 했어요. 이 도제의 이름은 니콜로 마르첼로. 정말 잘 그렸죠. 그 인품까지 느껴질 정도로. 티치아노 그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규모가 크고요. 네, 이 그림인데요. 베네치아의 플라리 성당이라는 곳에서 가지고 왔어요. 어. 주인공은 이제 그림의 하부에는 요분, 어, 주교의 지팡이, 바콜루스 드신 분, 니콜로, 그리고 또 그림의 상부에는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 천사들, 베로네세, 어, 루브르 박물관에 아주 대표작으로 남아있는데요. 베로네세가 그린 헬레나 성녀입니다.
헤레나 성녀가 십자가의 환시를, 아, 예루살렘에 가셨을 때 어떤 게 예수님의 십자가인가 그걸 찾는 그 과정 중에 있었던 십자가의 환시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황후의 의상, 그리고 요 십자가 알려주려는 요 천사, 너무 잘 그렸죠. 그리고 이 십 번 방은 또 매너리즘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매너리즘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방법을 따라하다, 그들의 손을 따라하다. 그들이라 그러면 르네상스의 거장들, 레오나르도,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지금 보시는 요 성모의 대관식 그림은 라파엘로의 제자입니다. 줄리오 로마노가 그렸어요. 어디서 많이 보신 듯한 그림일 거예요. 어, 라파엘로의 방, 팔 번 방이었죠. 그 중에서도 라파엘로가 그린, 이 주제로 그린 그림이 하나 있는데, 어, 자, 매너리즘 화가들의 특징은요, 거장들의 손길을 따라합니다. 방법, 그들의 표현. 그래서, 어, 라파엘로의 구도라든가 색채, 미켈란젤로의 그런 뒤틀림, 레오나르도의 뿌옇게 흐려짐, 스푸마토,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종합해서, 어, 흉내 낸다고 할까, 아무튼 뭐 이렇게 따라 그리는, 어, 그런 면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 위대한 선배들 앞에서 주눅든 세대죠. 네, 십일 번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매너리즘 시대고요, 여전히. 좀 매너리즘 후기죠. 예, 요건 성경 이야기예요. 화가는 지롤라모 무치아노. 성경에 나자로, 라자로의 부활이라는 장면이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죽은 그 라자로를 예, 다시 살려내시는 그 라자로 이야기에 마리아, 마르타 같이 나오죠. 여기에서 나온 거잖아요. 여기 지금 무덤에서. <laughs> 여기 보시면 이 석관을 덮었던 뚜껑에 화가의 서명이 있어요. 이에르 그러면 이제 예로니모인데 그게 이태리 말로 지롤라모, 라틴어로 이에로니무스, 그리고 무치아누스, 성이죠. 그분의 fecit가 그렸다, 만들었다, 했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 네. 라자로를 위해서 우, 눈물까지 흘리셨던 예수님이시죠. 매너리즘 후기였고요. 이제 매너리즘도 새로운 시대에 의해 깨지게 됩니다. 바로크죠. 이제 십이 번 방, 바로크의 시대. 그 바로크가 로마에서 시작돼요. 카라바조라는 화가가 로마에서 활동했고, 뭐 그 외에도 로마에서 시작된 굉장히 가톨릭 교회 역사하고 의-, 연관이 깊은 미술사조가 바로크입니다. 요거 카라바조 대표작인데, 주제는 역시 그리스도의 안치, 무덤에 그리스도를 모시는 그 조반니 벨리니 그림하고 비슷한 내용이에요. 예수님 보세요. 우리 카라바조, 어, 짧게 살다 간 사람인데 불같은 성격이었죠. 이분의 예수님 표현에서 우리는 여태까지 없었던 아주 새로운 것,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크 시대를 개척했다라고 하는 이 카라바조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예수님께서 막 돌아가셨어요, 지금. 그러니까 심장이 멈춘 지가 얼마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심장으로부터 먼 쪽, 먼 쪽이 어디 있을까요? 예수님의 얼굴 쪽, 그리고 손, 발 이런 쪽은 벌써 피가 공급이 안 됐기 때문에 검푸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심장 쪽은 이제 막, 아, 심장이 멈췄기 때문에 여전히 살아있는 것처럼 남아있죠. 네, 등장인물들은 니코데모, 사도 요한, 성모 마리아, 또 마리아 막달레나와 다른 여인 마리아, 다른 마리아. 예, 표현이 되어 있고, 배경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인물들에게 비춰지는 그림 외부에서 오는 한 줄기의 빛.